설계사가 보험 한 건 가입하라고 하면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보험이냐고 가입을 거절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정작 그 사람이야말로 정말 보험이 필요한 사람이다. 이미 가입한 보험이 많아서 가입을 거절하였다면 상관없는데 보험이 한 건도 없으면서 먹고 살기 힘든다고 보험 가입을 못한다면 이는 심각한 문제이다. 그런 사람은 다른 지출을 조금 줄여서라도 오늘 당장 보험을 가입해야 한다. 구독자가 돈 많은 재벌이라면 보험이 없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불이 나서 집이 다 탔어도 내 돈으로 다시 집을 지으면 되고 암에 걸렸어도 내 돈으로 치료하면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한 달 벌어서 한 달 근근히 먹고 사는 봉급쟁이라면 말이 달라진다. 사고가 안 나고 질병에 걸리지 않았어도 힘든 판에 내 집에 화재라도 발생하거나 식구 중에 한 명이 암에 걸리기라도 한다면 무슨 돈으로 새 집을 짓고 암을 치료할 것인가. 삶을 포기하지 않는 한 사채 돈을 빌려서라도 집은 새로 지어야 하고 암 치료도 해야 한다. 더 큰 문제는 돈을 빌리고 난 다음부터이다. 빌린 돈의 원리금을 갚아 나가야 하기 때문에 사고 이후의 삶은 사고 이전의 삶보다 더욱 신산할 수밖에 없다. 지금 현재 삶이 버거운가? 그렇다면 생각하고 말 것도 없다. 더 늦기 전에 오늘 당장 보험을 가입해라. 약은 건강할 때에는 필요 없지만 아플 때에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에서 보험과 흡사한 점이 많다. 그러나 약은 돈만 주면 언제든지 약국에서 살 수 있으므로 건강할 때 미리 사두지 않더라도 아플 때 사면 된다. 그러나 보험은 일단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거나 암, 고혈압, 당뇨 등으로 진단받고 나면 보험료를 두 배, 세 배로 준다 해도 보험사들이 받아주지 않는다는 점에서 약과는 전혀 다르다. 때문에 보험은 건강할 때 사두지 않으면 안 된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혹자는 이렇게 말한다. 아픈 사람은 거들떠 보지도 않고 건강한 사람만 보험을 받아주는 보험회사들이 너무나 이기적이라고. 하하하, 그건 억지소리다. 역지사지라고 했다. 바꾸어서 생각해보라. 독자가 보험회사 사장이라면 병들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람의 보험을 받아주겠는가. 더 이상 긴 말이 필요 없다. 오늘 건강한가? 그렇다면 보험을 가입해야 할 절호의 찬스다. 오늘 당장 보험에 가입하라. 내일로 미루면 안 된다. 내일 새벽, 아니 오늘 밤 당장 아파서 병원을 찾았다가 암이나 뇌경색, 협심증 진단이라도 받는 날에는 보험 가입은 요원해지고 만다. 이상은 손해사정사 변운연이 쓴 책, 좋은 보험 나쁜 보험 이상한 보험회사의 이십삼에서 이십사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